찍으면 되죠? 잠깐만. 됐다. 자, 이제 오른쪽 라인으로 가볼게요. 그 연예인들 참 대단한 거야, 보니까 보면. 왜 이렇게 카메라로 찍는데 전혀 긴장하지 않는다는 거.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저도 약간 그런 거 있죠. 긴장 안 하죠. <laughs> 자, 하도 찍어서. 2013년부터 찍었나? 선생님도 지금 경력이 이제 촬영 8년 차예요, 지금. 저 카메라로 맨날 그냥 아무도 안 보는데 찍어, 근데. 자, 조회수 1회. 아니, 조회수 없음. 자, 405번. 찍으시고. 야, 그럴 일은 없겠지만, 근데 여러분, 뭐라고 해야 되냐? 어떤 정말 인가업체 어떤 사장이 정말 그럴 일은 없겠지만 막 검색하다가 내 걸 잠깐 본 거야. 근데 그 사람이 나를 너무 좋아하는 거야. 침을 질질 흘리면서 본 거야. 너무 웃겨서. 저 거지 같은 유머가 너무 마음에 든다. 선생님 못 본다 그러면. <laughs> 그런 희망을 갖고 산 지 8년. 누구에게도 연락이 오지 않아요. 네. 자, 그래도 뭐 좋은 건 악성 댓글도 없어요. <laughs> 왜? 댓글 자체가 없기 때문에. <laughs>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아요. 나 혼자 하는 원맨쇼. A, 1. 그래서 곡선 y는 x 3거듭 제곱. 이거 근데 선생님이 이걸로 이제 2013년에 찍는다고 했을 때 선생님이랑 같이 일하던 동료가 한 세네 명 있었는데 그런 거 뭐더라 하냐고 귀찮게. 그거 이거 마이크 차고 있으면 화장실 갈 때도 번거롭고 그렇잖아. 나 이거 옛날에 한번 빠뜨린 적 있어. <laughs> 잘 닦았지. <laughs> 근데 이건 제가 좀 재수없게 들릴 수 있는데 그 나를 반대했던 3명은 다 망했거든. 선생님만 여기서 학원을 하고 있어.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나중에 여러분들 주변에 부정적인 인간이 많아요. 여러분들은 뭔가 해보려고 그러는데 무조건 안 된대요. 그런 애들이 있어요. 사고방식 자체가. 그러니까 야, 그거 왜 해? 근데 그런 사람은 정말로 집요한 게 어떻게 해서든 부정적인 생각을 상대편한테 넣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서 자기가 말했는데 얘가 막 불굴의 의지로 하려고 그러잖아. 그럼 이제 저기 예를 들어서 저기 가만히 앉아있는 이다경을 이렇게 데려온다고. 다경아 빨리 와봐. 왜? 너 그때 저번에 그거 해봤다고 했지? 뭐? <laughs> 그거! 그러니까 부정적인 애한테 또 싹 눌려가지고 다경이가 아 그거? 그치 그거 해봤자 안 돼. <laughs> 듣고 있는 애가 두 명이서 그러면 이게 시너지가 엄청나. 아 이거 해도 안 되는 거구나. 그런 인간한테 휘둘리면 절대로 안 돼요. 일단 해봐야지. 해보고 안 되면 경험에서 뭔가를 배운 거잖아요. 다음에 안 하면 되지, 그 다음에. 그죠? 시간이 많이 남았는데 여러분 아직 젊잖아요. 저도 지금 제가 젊다고 생각하는데. <laughs> 자, 부정적인 인간 가까이 하지 마세요. 주변에 분명히 있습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네가 뭐만 하려고 하면 안 된다는 애들이 있어요. 하다못해 매니큐어 칠하려고 하는데도 그 색깔은 안 된대. <laughs> 와, 안 지워진대. 그리고 뭐 이렇게 크림 하나, 로션 하나 바르려고 그러는데 그거 바르면 여드름 난대. 뭐 하라는 거야? 걔는 사고방식 자체가 남이 뭐 하면 무조건 안 되는 거야. 그리고 이제 또 저기 뭐야, 여자분들 혹시 그런 친구 있을 수 있는데 남의 험담하는 애, 남 욕하는 애. 저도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 근데 <laughs> 좋아요, 남 욕하는 거. 안 돼! 절대 가까이 하면 안 돼. 걔는 무조건 다른 데 가서도 네 욕한다니까. 알겠죠? 있구만, 주변에. 큰일 나. 남 얘기하는 애. 그리고 이제 또 하나 그때 말씀드렸는데, 남 얘기하는 애 안 되고 부정적인 애 안 되고 기빨리는 애. 걔 옆에 있으면 걔 말만 듣고 있어도 내가 피곤한 애들 있어요. 그러니까 나랑 공감대 형성이 안 돼. 나는 이걸 좋아하는데 얘는 이걸 좋아하면 얘는 지 얘기만 해. 지 남자친구 얘기만 하는 애. 안 돼. 절대 안 돼. 왜? 그쪽으로 바꿔. 절대 안 돼. 이거는 뭐냐면 나를 도구로 생각하는 거야. 내 얘기를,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는 걸 듣는 도구로 생각하는 거라서 인간을 평등하게 안 보는 거야. 그거는 정말 안 좋은. 그래서 만약에 본인이 이 세 가지 유형에 어떤 해당되는 거라면 살짝씩 고쳐보셔야지. 안 그러면 잘 들어, 예진아, 하경아.
아,
부정적인 인간한테는 부정적인 인간만 꼬이고 남 욕하는 애들은 지네끼리만 원래 그룹이 형성돼요. 그리고 기빨리는 애, 얘는 나중에 주변에 사람이 남질 않아요. 왜? 그냥 얘기를 하면 재밌어야 돼요. 어떤 사람이랑 얘기를 하면 좋은 게 뭐냐면 재밌거나 아니면 나한테 돈이 돼야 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이 사람이랑 같이 얘기를 하면 돈이 되겠구나, 건물이 올라가겠구나 이러면 좀 참을 수 있잖아. 근데 이건 얘기 듣고 있으면 다 자기 잘난 척이고 아니면 자기 주변 얘기고 나랑 공감대가 되는 거 하나도 없는 거야. 그럼 나는 이 사람을 배척하게 되죠. 안 만나게 되죠. 아니면 말을 되게 어렵게 해. 막 말을 하는데 재밌게 얘기하면 되는 걸 막 무슨 막 사자성어 이런 걸 써가면서 넌 결자해지의 정신으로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막 잘난 척 막 겁나. 그러면 주변에 사람이 안 남아요. 저도 그런 사람들 여럿 버렸어요. 어? 걔네가 날 버린 건가요? 그렇구나. 자, 405번을 보시면 a, 1이 있고 곡선에 그은 접선이 오직 한 개 존재합니다. 실수 a의 값의 범위를 구하라는 문제인데요. 이 문제에서 여러분들 뭘 잘 보셔야 되냐면 이걸 잘 보셔야 됩니다. 일단 얘를 미분해요.
3x제곱에 마이너스 8x 이렇게 됐어요. 이게 3차 함수예요. a, 1에서 곡선의 그은 접선이라고 해서 제가 a, 1을 잡고 여기서 접선을 그었어요. 거기다 쓰셔야죠. 접점이 오직 몇 개? 한 개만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접점이 오직 한 개구나. 그럼 이제 접선의 방정식을 여러분들이 세워봐야 되니까 이 점을 t, 자, 원함수 있죠. 거기다 t값으로 바꾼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놓으시고 y값에서 y의 값을 빼야 돼요. T의 세제곱 마이너스 4t제곱 플러스 1 빼시고 기울기는 t를 미분한 녀석에다 넣은 거니까 3t제곱 마이너스 8t x에서 x좌표를 빼야 되니까 이렇게 잡으시고, 자, 그림을 딱 확인해 보니까 접선이 누군가를 지나가잖아요. a, 1을 지나가죠. y에는 1 넣고 x에는 a 넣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t에 관한 방정식이 되는 겁니다. 1-t 세제곱 플러스 4t제곱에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a하고 만나서 3at 제곱 마이너스 8at 마이너스 t하고 만나니까 마이너스 3t의 3거듭 제곱에 플러스 8t의 제곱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마이너스 3t 세제곱을 넘기면 2t 세제곱 8t제곱 3at제곱 4t제곱 다 좌변으로 넘긴다고 생각을 하시면 3a로 묶으시고 마이너스 4에 t제곱이 되실 거고요. T에 관한 1차가 어딨나 봤더니 여기 t에 관한 1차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넘어가면 8at가 돼요. 아시죠? 여기 숫자 1하고 마이너스 1은 사라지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숫자는 사라집니다. 그리고 얘가 0 되죠. 자, 얘가 t로 묶여요. T, 2t, 3a 마이너스 4t 더하기 8a가 되셔서 는 0이 되는데, 접점이 오직 한 개라는 건 t값이 오직 실수가 한 개라는 겁니다. T가 하나만 나와야 된다는 소리지. 이미 t가 나왔어요. 0이라고. T가 0이라고 나왔으면 여기서는 실근이 존재하면 안 되는 거죠. 얘가 실근이 없다는 건 무슨 얘기냐? 판별식이 0보다 작다는 그런 소리인 거예요. 판별식이 0보다 작다. 2차가. 그럼 여기선 실근이 안 생기겠죠. 이미 0이라는 실근이 오직 한 개 존재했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판별식 D는 0보다 작아야 되니까 3a의 마이너스 4의 소괄호 닫고의 제곱에 마이너스 4 곱하기 2t 곱하기 8a가 0보다 작아야죠.
전개하면 9a의 제곱에 마이너스 24a에 더하기 16, 그 다음에 마이너스 64at. T가 등장하면 안 되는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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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여기가 2t제곱이었고 여기다 이걸 왜 썼어? 4ac니까 요거만 써야지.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88, 64a군요. 그냥 64a. 자, 얘가 0보다 작아야 된대요. 그러면은 9a 제곱에 마이너스 88a 더하기 열려서 0보다 작다가 될 수가 있겠네요. 자, 요게 3a에 3a, 9a 인수분해가 뭘로 돼야 되나? 4, 9, 36, 8, 9, 72, 9a로 가야 되나? 9a의 소괄호에 a의 소괄호 0보다 작고 곱해서 16 되는 게 8하고 2가 있죠. 이거 갖고 안 되죠. 8, 9, 72, 88. 이 인수분해가 뭘로 돼야 되지? 잠깐만요. 아, 4하고 4구나. 4하고 4. 4. 그럼 4 갖고 되는 거야? 그러면 내가 이거 뭐 부호를 잘못한 걸 거야. 가만히 있자. 얘가 일로 묶여서 3a-4의 제곱까지는 맞고 8, 3, 8에 24a, 4, 4, 16, 마이너스 4 곱하기 AT, 2, 8, 16, 64. 어? 여기서 마이너스 88로 나오는데? 어디서 잘못했지? 요거를 넘길 때 이쪽에서 이쪽으로 넘어가죠. 마이너스 8AT 3AT의 제곱 넘어 마이너스 3AT 제곱 넘어갔지. 여기 마이너스죠. 아이고 죄송해라. 그러면 얘가 t제곱에 마이너스 4 3A 3A 여기가 더하기 3이죠. T가 넘어가서. 아니 정리하다가 잘못했네. 저쪽 걸 일로 넘기는 거죠? 맞는데? 여기서 넘기다가 잘못했어. 일로 넘기는 걸 절로 넘기다가 넘겼어. 여기부터 잘못했어. 2t의 3거듭 제곱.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부터 다시 할게요. 아, 이놈의 수학. 하나만 틀리면 죄다 틀린다는. 뭐를 잘못했어요. 이게 넘어가면 2t 3거듭 제곱. 얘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3a 플러스 4 t제곱, t에 관한 1차가 넘어가서 플러스 8a t, 숫자는 없어졌고, 자, 이거부터 이제 똑같죠? T 2t제곱 마이너스 3a 플러스 4 t 8a는 0인데 t는 0이라고 하는 실근이 이미 존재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실근이 존재하면 안 돼요. 판별식 d가 0보다 작아야죠. 3a 플러스 4의 제곱에 마이너스 4 곱하기 2 곱하기 8a가 0보다 작으면 되는 거예요. 9a의 제곱에 플러스 24a 더하기 16 마이너스 64a가 되는구나. 9a의 제곱에 마이너스 40a 플러스 16이 0보다 작죠. 3a의 소괄호에 3a의 소괄호 3, 4가 들어가셔서 40a가 나오려면 40a라고? 그러면 여기다가 40a 어떻게 하면 나오지? 4 갖고는 안 나오죠? 9, 4, 9, 36. 여기 9로 들어가야겠다. 여기가 a. 4, 9, 36? 이렇게 하면 되겠네. 0보다 작죠. 그럼 a가 사이다로 나오겠죠? 9분의 4와 4 사이다. 정답이 1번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죠? 자, 이제 어디로 가냐면 406번을 보도록 하겠어요. 자, 406번을 보시면 난이도 상중 A는 A, 마이너스 2고 곡선 Y는 X 3거듭 제곱에 제곱이네, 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의 근은 두 접선의 접점을 각각 BC라 하자. 삼각형 ABC의 무게중심의 좌표가 3, 마이너스 3분의 2일 때 small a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나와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럼 얘가 지금 몇 차 함수냐면 2차 함수니까 대충 그려놓고 a, 마이너스 2는 어디 있는 거냐면 한 여기쯤 있는 거지. 접선을 그으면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그릴 수 있고 점을 잡고 점을 잡아. 아, 미분을 해놓죠.
미분하니까 2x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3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접선의 방정식을 세워야죠. 지나가는 점을 t, t제곱 마이너스 3t 마이너스 1이라고 세운 후에 y에서 t제곱 마이너스 3t 마이너스 1을 빼시고 x에서 t를 빼시고 접선의 방정식 기울기 자리에다가 2t 마이너스 3 해가지고 집어넣은 후에 이 접방이 얘를 지나가잖아요. 그러니까 y좌표 마이너스 2하고 x좌표 있는 여기다가 밀어넣을 수 있겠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3t에 플러스 1이 되고 a하고 2t하고 만나서 2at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2t의 제곱에 플러스 3t가 나옵니다. 이렇게 플러스 3t하고 플러스 3t는 똑같으니까 없애줘요. 그리고 이쪽에 있던 거를 절로 넘기면 t에 관한 2차 방정식이 나오게 됩니다. 지우시고, 자, t에 관한 2차 방정식이 어떻게 나오나. t제곱 2at가 좌변으로 넘어가겠죠? 마이너스 3a가 좌변으로 넘어가면 플러스 3a, 저쪽에 마이너스 2하고 1하고 만나면은 빼기 1. 자, 여기서부터가 이제 집중. 무게중심은 어떻게 나오냐면 x좌표를 3개 더해가지고 3으로 나눴을 때 나오는데, 여기를 t1이라고 하면은 요 접점은 t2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t1하고 t2하고 a라는 아이하고 더했을 때 3으로 나눴을 때 뭐가 나온다? 3이 나온다는 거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근데 t1, t2를 어디서 구할 수 있냐면 여기 두 근의 합에서 구하실 수 있어요. 근과 계수의 관계. 2a가 나오게 되죠. 두 근의 합은 최고차항의 계수로 1차항의 계수를 나누면서 부호를 바꾼 거니까. 아따, 어렵네. 저게 t1, t2에다가 2a 넣으시고 그 뒤에 a가 있고 3으로 나눈 게 3으로 나와야 되니까 a는 1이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알겠지? 자, a 값은 구했고 문제에서 이제 구하라는 거는 a 값이네. 무게중심 좌표가 3, 마이너스 3분의 2일 때 a의 값 3이라는데요? 뭐지? 3분의 2. 아, A가 3이잖아. 왜 1이라고 했지? <laughs> 죄송해요. 맞잖아요. 3의 1을 3으로 나누면 A니까 그게 3인 거죠. 자, 다시 한번 강조. 두 근의 합이에요. 무게중심을 구할 때 공식이 고1 때 나오는데 x좌표 3개 더한 다음 3으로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했고, 밑에 게 좀 많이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내일부터 이거 설명하면 되니까 407번하고 시험에 꼭 나오는 문제까지 하고 내일 끝내겠습니다. 아셨죠? 집에 가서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고 잘 이해 안 가면 유튜브로 한번 다시 보시고, 예. 안녕히 가시고, 오늘은 센서 숙제내도 안 할 테니 내일 낼게요. 잘 가요 여러분. 고생 많았어요. 이진이 잘 가.